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조이플 큐티 2004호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남은 백성. 이사야 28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 남은 백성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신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로다마는 이 유다 사람들도 포도주로 인하여 옆걸음치며 독주로 인하여 비틀거리며 제사장도 선지자도 독주로 인하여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인하여 비틀거리며 이상을 그릇 풀며 재판할 때에 실수 안 하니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곳이 없도다. 아멘. 솔로몬 이후 이스라엘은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로 나뉘었습니다. 솔로몬 말년에 우상 숭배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도 이스라엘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역하여 죄를 짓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 당시 북쪽에 있던 앗수르는 호시탐탐 이스라엘을 넘보다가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말았습니다. 외형적으로는 앗수르가 강대국으로 이스라엘을 정복한 것이지만 사실은 우상을 숭배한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북왕국의 멸망 중에도 하나님은 남왕국 유다의 백성들은 멸망의 길로 들어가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북왕국의 멸망의 날이 와도 하나님은 친히 남은 유다 백성들에게는 아름다운 면류관이 되시며 영화로운 왕관이 되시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 결과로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한 뒤에도 남왕국 유다는 136년이나 더 유지될 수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교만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중에도 겸손한 유다의 남은 자를 허락하셨습니다. 우리 인생 중에 하나님을 영화로운 면류관으로 그리고 아름다운 화관으로 삼는 남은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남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6절의 마지막에 있는 단어가 남왕국 유다의 멸망을 예견케 합니다. 어떤 단어가 있는지 찾으실 수 있습니까? 바로 많은이라는 단어입니다.
남은 백성들에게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힘이 되시리로다 많은 이라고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유다 사람들도 북쪽의 이스라엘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죄악된 길에 들어서고 말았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도 남은 백성으로서의 기대를 갖고 계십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실망시켜 드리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해 끝까지 말씀과 기도로 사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주께서 기대하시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주께서 제게 원하시는 삶을 온전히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의 기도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인류의 역사를 통하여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을 실망시켜 드렸는지를 깨닫습니다. 인류가 지은 수많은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랑으로 용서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스쳐간 신앙의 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게 하시고 지금의 저희들이 성경을 통하여 그들의 삶을 배우며 그들의 삶의 자취를 본받아 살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때로는 저희들이 부족하여 제대로 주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지만 회개할 때마다 용서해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인하여 구원의 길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찬란했던 솔로몬의 왕국도 우상숭배로 망하게 되었고 이스라엘 왕국도 유다 왕국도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하시는 우상에 빠져 멸망했음을 볼 때 그들과 다를 바 없는 저희들의 연약함이 또다시 보이지 않는 우상숭배의 죄악에 빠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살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신앙생활이 바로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저의 삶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오니 모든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